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식스에 탑재된 모바일 결제 시스템인 삼성페이를 통해 본격적으로 세계 모바일 결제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구글과 애플에 이어 삼성까지 모바일 결제 시장에 가세해 삼 파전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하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Moment.
지난해 시월 애플이 애플페이를 선보인 후 오 개월 만에 삼성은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 갤럭시 에스 식스에 탑재된 삼성페이를 전 세계에 공개했습니다.
Now, let me want to go with a built-in battery until we were absolutely sure the technology was right. The same goes for making purchasing.
여기에 같은 날 구글이 안드로이드 페이를 개발하고 있다고 밝혀 모바일 결제 시장에서 이른바 삼 대 아이티 공룡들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모바일 결제 시장의 후발주자인 삼성전자는 범용성으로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애플의 애플페이와 구글의 구글 월렛은 모바일 결제 방식으로 엔에프씨를 채택해 대중화된 마그네틱 카드 단말기 대신 별도의 단말기가 필요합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미국의 모바일 결제 업체인 루프페이를 인수해 마그네틱 보안 전송 기술인 엠에스티 기술을 삼성페이에 적용한 덕에 별도의 단말기가 필요 없는 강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결제 단말기에 갖다 대면 카드를 실제로 긁은 것과 같은 전파가 나와 손쉽게 결제가 되는 방식입니다. 삼성페이는 엔에프씨와 마그네틱 결제를 모두 지원해 미국은 물론 한국 상점의 구십 퍼센트에서 사용할 수 있어 빠른 속도로 모바일 결제 시장을 장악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그 루프페이 기술은 엠에스티 방식이라고 해서요. 지금 현재 마그네틱 단말기를 신용카드로 긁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스마트폰에 갖다 대면 결제가 되는 방식입니다. 타사가 활용하고 있는 엔에프씨 단말기는 지금 채 십 퍼센트도 어, 보급이 안 돼 있는데요. 엠에스티 단말기는 구십 퍼센트 이상 지금 보급이 돼 있고, 또 삼성페이는 엔에프씨, 엠에스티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훨씬 더 커버리지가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추격을 받게 된 애플페이는 현재 모바일 결제 시장 점유율 일 위로 출시 오 개월 만에 이천여 곳의 은행, 신용카드사 등과 제휴를 맺는 등 충성도가 높은 아이폰 이용자들을 앞세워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글 역시 올 오월 안드로이드 페이를 내놓는다는 목표하에 모바일 결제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구글은 구글 월렛으로 모바일 결제 시장에 제일 먼저 뛰어들었지만 애플페이에 밀려 시장을 선점하는 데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에 구글은 미국 이동통신 삼 사와 손잡고 올해 말부터 구글 월렛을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기본 어플로 탑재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삼성의 타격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Our partnership ecosystem for such as MasterCard and Visa.
향후 모바일 결제가 고객들의 주머니와 지갑을 대체할 것으로 보여 모바일 결제 시장에서 아이티 공룡들의 주도권 싸움이 가열될 전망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한입니다.